와, 우리 예성이가 이한이 드라이 해주고 로션 발라주고 다 했어?
샤워해주고.
샤워도 해줬어? 이야, 다 컸네.
여보, 여기에 있어, 장화.
아, <laughs>
어, 이거 신고 들어가면 될 것 같아.
아니 우리 예똥이
이거.
나도 이거 하고 싶어. 이거, 이거 열어봐, 이거. 동작.
잠깐만, 이거.
왜?
이거 눌러야 돼.
그거 아니야. 이거, 이거.
<laughs> 이건 아니잖아.
이거는.
나도 해봐도 돼? 이거 안 돼, 이거.
어. 귀여워. <laughs> 이걸 먼저 동작 누르래.
이거 돈 넣어야 되나? 무료라고 했는데.
이걸 넣는 거래. 십 원.
십 원 노래?
어, 십 원 넣으래.
십 원 넣어.
어, 넣어봐.
어디 있어?
여기 넣는데 여기 있어.
아. 어, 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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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
<laughs> 포크레인 기사님? 남 포크레인 기사님? 오, 잘하는데.
어떻게 안 해, 내가?
몇 개? 아, 하나도 못했어. 조심해, 이하나. 일로 비켜, 비켜, 비켜. 여기 조심해. 다칠 수도 있어. 여기 조심해. 여기 민다, 민다. 기계 온다. 어, 일로 가. 아, 과연? 아, 뭐야, 뭐, 왜, 왜 못 잡아?
못 잡아, 이거 못해.
못해, 못해? 안 돼, 안 돼? 잡아봐. 아, 뭐 그래? 어, 됐어. 좀만 더.
거의 다 안 돼.
아, 안 가네. 안 되네, 안 되네. 어, 될 것 같아. 됐다.
안, 이거 안 눌러줘. 안 눌러줘.
이거 땡기는 게 없어? 아, 없네. 좌우 없어, 좌우? 아, 없네. <laughs>
내가 제일 좋아하는 타요.
어? 자, 십 원 넣고요.
이한이
꽉 잡아야 돼. 꽉 잡아야 돼. 왜 안 돼? 안 돼? 야, 동생 잘 되는데? 다시 줄까, 십 원? 자, 가요. 가간다. 돈이 먹었네. 이, 이거 고장났나 보다.
아.
<laughs>
여기에.
아, 아, 아빠 비켜주세요. 아빠, 아빠 비켜줘.
여기도 없는데?
이래 비켜.
여기도 없네? 이것만 내나 보다. <laughs> 이게 잘 골랐다. <laughs> 오! 이야! 일 점. 오, 나이스.
농구도 선수란 말이야.
어, 나이스. 여기 왜, 왜 이렇게 잘해? 야, 집에서 농구 좀 했다고 너무 잘하는데? 여보, 예성이 one shot one kill이야. 와. 오, 야, one shot one kill인데? 어, 야, 야, 잠깐만. 이한이도 잘하는데? 이거 골대가 뭐 이상한 건가?
근데 이렇게 되면 내가
아니, 이한이도 골 났어.
야, 우리 게임, 어, 오빠, 우리 같이 게임하자. 게임 준비, 자 준비.
아, 해. 자, 아, 기다려봐. 한 명씩 해. 오케이.
자, 자 준비.
일 대 일.
와.
자, 이 대 일. 이 대 이. 야, 왜 이렇게 잘해, 애들? 삼 대 이. 사, 삼 대 삼? 삼 대 삼인데? 사 대 삼?
야.
사 대 사. 야, 야, 드디어, 아! 사 대 사. 오, 아니, 몰라, 몰라, 몰라. 오, 자, 오 대 사. 오 대 오. 야, 어제 똑같이 실수하냐?
너무 신기하다.
자, 오 대 오. 드디어. 여기서, 여기 갈라지나? 오 대 육. 오 대 육, 오 대 육. 자, 오 대 칠.
나 이거 하고 싶어.
오 대 팔. 오 대 팔. 빨리 해. 너, 너 차례야.
야, 바꿔 바꿔.
오 대 팔.
오 대 오, 오, 오 대 팔.
어, 오 대 팔. 아, 진짜. 오, <laughs> 와, 육 대, 육 대 구. 아야.
아, 일 점은 내면 돼. 나 이거 내면 끝이야.
와, 십 대 육. 엄청 잘한다.
반성을 왜 웃기고 내.
뭐, 이거 뭐, 이거, 뭐, 뭐 이렇게 슛하는 대로 뭐 다 들어가?
나 이거 해볼래.
야, 우리 강아지도 있는 카페 가자.
안 되는데?
강아지도 있어, 거기?
아니, 애견 동반 카페래.
아빠 이거 봐봐. 봐봐, 아빠.
아, 우리 밥 먹을 건데.
<laughs> 여기 잘 되네. 가자.